후곡 대치명인에서 가좌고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안은수영어 강사입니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가좌고 다들 이제 1학년 들어가시는 친구들 맞잖아요. 어머니들께서 제일 지금 많이 들어보신 게 중학교 때는 100점, 영어 100점 되게 수두룩 많잖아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서 50점도 안 나오는 친구들 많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그 이유를 이제 가좌고 영어 특징을 보면서 왜 어려워서 애들이 못 볼까? 아이들은 영어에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사실상 기초 학력이 제일 높아요, 영어가. 근데 왜 영어를 50점도 안 나오게 할까? 그거를 같이 기출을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최근 기출을 통해서 제가 잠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가좌고 특징은 우선 출제 시험 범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교과서는 한 과가 들어가고요. 모의고사 지문이 43개인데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방금 주엽고 간담회 하고 내려왔는데 주엽고가 굉장히 어렵게 나오는 학교인데 그 학교는 28개가 들어가요. 그거에 비하면 굉장히 많은 거죠. 그쵸? 거기다가 단어가 400개 정도가 추가로 들어가는데 학교에서 이제 무슨 클래스 카드 같은 걸로 매번 이제 시험을 보는데 그걸 다 합쳐서 400개 정도를 어휘 문제 한두 개 정도 나와요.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건 시험 범위가 굉장히 많다가 특징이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가좌고만의 특징이 좀 있는데 어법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어법이 중요하지 않은 게 하다 하다 지난 시험에는 어법 문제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어법 문제가 하나도 안 나왔는데 아이들의 변별력을 가릴 수 있는 거는 굉장한 시험인데 어디서 나왔냐면 독해 실력을 되게 중요하게 봅니다. 여기가 안 그래도 시험 범위가 많은데 시험 범위 외 새로운 지문 두 개가 또 출제가 돼요. 아이들은 시험 범위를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그 두 지문에 대한 그 정보는 없이 시험을 보는 거라서 기본 영어 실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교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만약 이걸 몰랐다 하면 친구들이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가서 처음 시험에서 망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중학교 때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 영어를 굉장히 많이 외웠어요. 달달 외우고 외우고 깜지 시험 보고 백지 시험 보고 백지 시험 보고 그러면 결과가 나왔잖아요. 근데 고등학교 때도 그거 생각하고 교과서 한 과를 계속 외우다 보면 시험 기간이 다가왔는데 모의고사 43 지문을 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망하거든요. 그래서 방향을 잘 설정해서 커리큘럼대로 잘 따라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킬러 문항은 원래 다른 학교에서 킬러 문항은 어법 문제, 서술형 문제 이렇게 골가로 나눠서 내는데 가좌고에서는 킬러 문항이 서술형에서 아무래도 많겠죠. 그 독해 지문이 그러니까 어법 문제가 안 나오니까. 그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내용보다는요. 유형이 어떻게 나오냐면 너가 지금 외웠던 지문을 한번 영작을 한번 똑같이 써봐. 안 나와요, 그렇게. 어떻게 나오냐면 지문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 지문에 대한 요약문을 완전히 새로운 문장으로 영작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 우리가 지문에서 읽었던 내용이 brain writing에 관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where부터는 이 brain writing이 어떤 거였는지 위에서 했던 거를 다 요약해서 선정을 하고 그래서 brain writing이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라는 거를 주어진 단어를 통해서 영작을 한 문장으로 깔끔하게 써야 하는데 이게 이 문제를 맞은 친구가 1등급을 받고요. 이 문제가 틀린 친구가 거의 한 90% 친구가 틀린 거예요. 굉장히 짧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 지문이 굉장히 어려운 게 is라는 그 be동사가 여기까지는 주어지고 effective for ensuring까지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여기를 보면 all perspective are heard라고 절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 절이 들어갈 때는 원래 접속사가 있어야 아이들이 이렇게 마음 편하게 쓰거든요, 새로운 문장을. 근데 접속사가 안 주어져 있어요. 거기에 and promoting도 요 ensuring이랑 똑같이 모양을 바꿔서 어법적으로 맞게 썼어야 바꿔서 썼어야 맞는 거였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짧은 지문이지만 요 그 뭐지 문단 아니 뭐지 단락은 굉장히 복잡한 거였기 때문에 짧은 시간 동안 그렇게 완벽하게 영작한 친구가 없었고 이걸 맞은 친구가 1등급 4% 안에 들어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킬러 문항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 전반적으로 독해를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 앞으로 그러면 어법 문제가 전혀 안 나오냐? 그건 또 아니에요. 선생님들마다 이제 다 스타일이 좀 다르시기 때문에. 근데 전반적인 기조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가좌고에 대해서. 그러면 요런 어려운 시험을 어떻게 준비하면 되냐? 저는 소개를 할 때 자신 있게 소개를 하는 건 13년 동안 목동이랑 일산에서 강의를 했는데 제가 맡은 고등학교 친구들은 1등급 그리고 전교권 친구들을 배출을 다 했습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거는 나랑 공부를 하면 다 1등급 받아가 아니고요. 방금 이제 내신 시험은 단기간 단기간별로 전략이 되게 중요해요. 아무것도 모르고 내가 하는 식으로 공부를 해서 답이 안 나오고 학교에서 원하는 유형의 시험이 있고 그리고 그 유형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자기 실력이 최대한 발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을 그렇게 이끌어주고 아이들이 자기 실력보다 더 나올 수 있게 하는 걸 제가 잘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면 곧 내신 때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1주부터 3주까지는 아까 그 많은 범위를 개념 강의를 합니다. 개념 강의는 제가 암기를 요하지 않고 그 모든 지문을 완벽하게 아이들이 이해를 하고 주제랑 흐름이랑 이런 걸 너네가 스스로 다 파악을 할 수 있는지 거기까지가 목적인 개념 강의고, 개념 강의에는 제가 아까 수학 선생님이랑 또 동일하게 반복을 많이 해야 되는 좀 기초가 부족한 친구들을 위해서 그 강의 영상은 같이 이제 복습 영상으로 사용할 수 있게 공유가 되고요. 그리고 각 매주 제가 자체 제작한 워크북이나 변형 문제를 통해서 복습을 하게 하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리뷰 강의입니다. 이게 뭐냐면 대부분 저도 되게 오래 강의를 해서 알지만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양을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험 범위를 한번 쭉 나가고 아이들한테 대부분 학원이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복습을 계속 시켜요. 계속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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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기하고 풀리고 채점하고 이게 단데, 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아이들의 갭이 많이 늘어나는 걸 많이 봤거든요. 잘하는 친구들은 되게 잘하고요. 못하는 친구들은 자기가 소화해야 하는 양을 못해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하냐면 복습을 같이 해줍니다. 그러니까 암기를 요하는 게 아니라 저랑 한번 수업을 듣고 숙제를 하고 했으면 어느 정도 이해도가 각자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같이 복습을 하고, 여기선 요게 중요했지, 여기선 이게 여기를 기억을 해야겠지 라고 처음부터 다시 다 돌려요. 그 44지문을. 그럼 거기서 애들이 더 많이 기억을 하고 얻어가는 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리뷰 테스트는 각자 매번 나가고요. 마지막 주에는 실전 모의고사처럼 아이들 진짜 실전으로 시험처럼 대비를 하고 그거를 틀린 거를 오답을 해서 여지껏 풀었던 문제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 그 오답 노트를 개별적으로 제가 확인을 해서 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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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지금 마무리해서 해야 될 것 같아. 넌 여기 부족하니까 이걸 해야 될 것 같아로 개인 그 클리닉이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자, 이제 이건 마지막은 뭐냐면 가좌고 선배 중에 한 명의 예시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 친구는 항상 2등급을 받았어요. 저랑 하기 전에 2등급을 받다가 그래도 잘하는 친구거든요. 근데 저랑 공부를 하고 1등급이 나왔어요. 이게 마법이 아니라요. 그 친구는 원래 1등급을 이제 공부하는 방향을 조금 바꿔본 거죠. 그랬더니 바로 1등급이 나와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내신 대비야말로 정말 전략이 중요하고 그 전략은 전문가 분들이 제일 잘한다. 제가 제일 잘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제가 지금 가좌고 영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 다음에는 국어 과목 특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